네, 안녕하세요. 수아스튜디오 SEHYANG입니다. 이번엔 작지만 탄탄한 디테일의 디오라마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제 슬슬 날도 추워지고 눈도 오는 걸 보니까 이 눈 덮인 디오라마 마렵더라고요. 바위산, 나무, 바다, 눈 등등 넣을 수 있는 것 다 때려 넣은 작은 디오라마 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단은 바위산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지금 짜투리 남은 아이소핑크들을 겹쳐서 칼로 깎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면은 아이소핑크가 겹쳐진 부분에 이 나뉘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들을 좀 자연스럽고 매끄럽게 없애는 게 좀 관건이긴 합니다. 저 사이사이에는 퍼티로 메꿔도 되고요. 그리고 애초에 깎아낼 때 이 이어지는 부분을 좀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깎아내야 되겠죠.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막 깎아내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이 생각을 하면서 <laughs> 깎아내야 합니다. 중간중간 피규어도 세워보고 피규어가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한번 구상해보고요. 이 깎아낸 저 짜투리 남은 아이소핑크들은 예전에는 저는 다 모아서 잘게 뜯어서 나중에 자갈이나 작은 돌 만드는 스트리트 디오라마는 부서진 파편 정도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Black wash 작업을 해가지고 저것도 나중에는 다 쓸모가 있으니까 버리지 않고 나중에 재활용하셔도 됩니다. 지금 깎아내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걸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 모양은 어떻게 하지? 저도 저렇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죽은 나뭇가지를 꽂아 넣을 부분도 고민을 계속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이번에는 제가 따로 설계를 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만드는 디오라마인지라 하면서도 계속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초반에 설계를 좀 하시고 작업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그 바위 산의 느낌이 나오죠. 지금은 조금 낮지만 밑에다가 좀 더 두껍게 높게 좀 바닥을 좀 더 추가해 줄 예정입니다. 피규어도 중간중간 계속 세워보면서 어떤 각도로 할지 어떤 느낌으로 할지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요. 죽은 나뭇가지를 어디서 주워왔습니다. 지금 부러뜨려서 꽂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글루건으로 붙여버리고 있는데 도색하고 했어야 되는데 깜빡해가지고 다시 뜯어내고 다시 붙였습니다. 일단은 뭐 자리는 어디에 들어갈지 다 생각해 놨으니까 다행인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바위산에 이 벌어진 틈새 부분을 퍼티로 메꿔줍니다. 거의 제 영상 매번 퍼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야무지게 잘 쓰고 있습니다. 뭐 집에서도 공방에서도 퍼티로 쓰는 경우 되게 많고요. 한 통 사놓으면 쓸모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 아이소핑크가 이어지는 저 이음새 부분이 저는 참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새부터인가는 퍼티를 적극 활용해서 저 부분을 없애고 있습니다. 자, 젯소 작업을 시작합니다. 나무는 떼어냈고 일단 젯소부터 발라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는 고드름을 만들고 있어요. 이 투명 플라스틱 포크에다가 열을 가해서 쭉 당겨주면 영상처럼 늘어납니다. 저걸 잘라서 고드름으로 활용을 할 겁니다. 좀 더 큰 포크면 더 큰 고드름이 나오겠죠? 근데 이번에는 베이스가 워낙 작다 보니까 작은 고드름이어도 될 것 같아서 장모님 문방구에서 <laughs> 몇 개 얻어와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쭉 당기다 보면 열이 식으면서 자연스럽게 굳습니다. 그때 딱 잘라내고 어느 정도 기장을 길게 잡아서 잘라낸 다음에 붙이고 나서 잘라도 되니까요. 네, 저는 이 방법으로 얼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글루건으로 해도 되는데 글루건은 나중에 이 색이 탁해지니까 요쪽이 플라스틱, 투명 플라스틱 포크 활용하는 게 좋긴 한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가장 밑바닥에는 가장 어두운 회색을 칠해줍니다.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두운 것부터 차츰차츰 밝게 잡아주면서 돌을 칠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색이 나옵니다. 바탕이 되는 색깔이기 때문에 요거는 드라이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은 좀 더 밝은 색으로 드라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돌출된 부분만 색이 닿게 칠해줬습니다. 요렇게만 칠해도 벌써 돌 같아지죠? 그 다음에는 더 밝은 색으로 한 번 더 칠해줬습니다. 거의 흰색에 가까운 밝은 회색인데요. 요거 칠할 때는 확실하게 드라이 브러쉬를 사용해야 하고요. 일단은 바닥에 먼저 밝은 색을 칠해줬습니다. 레진을 부을 건데 밑바닥이 검은색이면 안 되니까 바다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 하얀색을 칠해줬고요. 때에 따라서 파란색을 칠해줘도 되겠죠? 하이라이트를 넣을 때는 진짜 완전 드라이하게 붓을 말려서 칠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원하는 곳에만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원래 이전에 제가 잡담하면서 올렸던 영상에서는 여기에 갈색으로 워시를 하기도 하고 초록색으로 포인트를 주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어차피 이 위에 눈을 덮을 거기 때문에 흰색 하이라이트까지만 하고 멈추도록 합니다.
다음 레진을 붓기 전에 테두리를 좀 만들어 줄 겁니다. 레진 영상들 보시면 플라스틱이나 아크릴로 막잖아요. 근데 그런 게 가격이 부담스러우시거나 재료가 없을 때는 이렇게 우드락 보드에다가 박스 테이프를 붙여서 하시면은 레진이 굳어도 똑 하고 잘 떨어집니다. 요거 아주 팁이죠. 그리고 이제 우드랜드사의 snowflake, 그리고 마드파지, 우리 약간의 물 세 가지를 섞어서 눈 표현을 해줄 겁니다. 눈 표현 되게 오랜만이네요. 제 첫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죠. 이게 물이나 마드파지 양에 따라서 점도가 달라지잖아요. 그 점도에 따라서 또 눈 덮인 효과의 느낌도 다 다릅니다. 작업을 해보시면서 어느 정도 점도를 해야 될지 그거는 개인적으로 한번 느껴보셔야 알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물 1, 그 다음에 마드파지 한 5 정도, 그리고 나머지 눈표현제로 쓰곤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이제 첫 번째 눈 덮는 거를 좀 두껍게 덮고 있어요. 마드파지를 좀 많이 넣었죠. 좀 두껍게 덮고 그 위에 눈을 한 번 더 뿌릴 생각입니다. 아까 만들어줬던 레진 방어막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거를 접착시켜 주고요. 글루건으로 붙여도 쉽게 떨어지니까 글루건 한 줄만 딱 발라서 붙여줍니다. 그러면 딱 붙어서 새지는 않을 거니까요. 그리고 이 이음새 부분에도 글루건을 쏴주고요. 다음 레진입니다. 저는 이지 레진이라는 걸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게 건조 시간이 짧다고는 하는데 경화제를 좀 덜 넣어가지고 저는 경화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네요.
앞에 써있는 대로 비율을 맞춰서 계량을 해서 레진과 경화제를 넣어주고 그 위에 레진용 색을 넣어줍니다. 한 방울, 두 방울 정도면 충분하고요. 파란색은 색이 좀 진해서 레진을 추가하고 흰색을 한 번 더 뿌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부어주면 됩니다. 굉장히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절대 새면 안 됩니다. 제가 한번 대참사를 맛봤기 때문에 절대 새면 안 되고요. 막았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레진을 붓고 난 다음에는 꼭 바닥에 뭔가를 한 번 더 대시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대시고 그러고 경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이제 다 건조가 돼서 뜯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잘 뜯어지죠? 네, 생각한 대로 잘 나왔네요. 밑에다가 한 면을 더 덧대고 지저분하니까 우드락보드로 막아줄 겁니다. 재료가 있으신 분들은 나무로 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우드락보드로 했습니다. 흰색 우드락보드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레진이 돌출된 부분은 남게 하고 밑에 더러운 부분만 살짝 가려서 우드락보드를 붙여줬습니다. 네, 면을 다 붙이고 나서 또 벌어진 부분은 퍼티로 한 번 더 메꿔주고요. 이 위에다가 흰색 젯소를 한 번 더 발라줄 생각입니다. 이러면 완전 새하얀 베이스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위에다가 snowflake를 한 번 더 뿌려주고 있습니다. 요번에는 머드파지랑 물을 너무 완전 적게 해서 눈 표현제가 잘 드러날 수 있게 발라줬고요. 나무에도 그리고 바위 위에도 적절하게 뿌려줍니다.
자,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가죠. 이제 아까 퍼티 바른 부분도 이제 같은 흰색이어도 색깔이 다 다르니까 흰색 젯소로 한 번 더 발라서 색깔을 통일시켜 줄 겁니다. 이러면 더 깔끔해지겠죠? 요 살짝 튀어나온 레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아까 만들어뒀던 고드름을 붙여줍니다. 글루건으로 붙이면 되고요. 적절하게 위치를 한번 확인한 다음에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고드름의 기장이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잘라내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웨폰 X나 울버린, 그리고 세이버투스, 캡틴 아메리카, 블랙 위도우 등등 너무 잘 어울리는 피규어가 많겠죠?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피규어 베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좀 더 키우면 12인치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디오라마겠죠. 아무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더 재미있는 소재의 디오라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